도겸이도 baby잖아.
전 baby 아닙니다. I'm not baby.
나 진짜 너무 먹기만 하고.
아, 진짜 어떡하지?
형, 눈 딱 감고 그냥 쏙 집어넣어.
나 한번 집을게.
쏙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지금.
야, 너 팔 괜찮아? 너 팔 괜찮아? 이거 오실 것 같아. 아, 야. 깜짝이야. 뭐야? 뭐 있는 것 같아. 뭐.
얘 지금 마네킹에 집중을 아예 안 해.
이거 뭐 있지? 아, 이거 왜 무서워 이거? 와, 잠깐만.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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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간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뭐예요? 예, 아니 저 뭐야? 무섭다고요. 못하겠다고요. 아니 이 사람들을 내보내야 내가 이걸 하지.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여기서 해야 돼요 진짜 여기서? 할 거면서 뭘 안 하면 뭘 안 해 할 거면서.
나올까요 그러면?
네?
나올까요?
나와요? 아니 이거 어떻게 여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아 뭐야, 캠핑이라며. 캠핑 테스트라며. 와 대박이다. 나 진짜 무슨, 나 여기 못할 것 같아. 이거 뒤에서 지금 약간. 아 제발. 아 하지 말라고 움직이지 마세요 진짜. 아 제발. 아 하지 말라고 움직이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왜? 왜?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왜 여기서 나오는데. 아 뭐야 이거 안 해도 되는 거야 진짜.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그만! 야!
내가 승관 하나, 승관 호시 넷, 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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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겸 셋, 도겸.
플레디스가 진짜 신인 트레이닝에 있어서는 진짜 최고였어요.
학교 가는 것도 진짜 좋겠지. 아니 김신영 선배님도 알고 계시더라고.
이게 우리가 학교를 가잖아요. 학교를 가면은 이제 연예 그 활동이 되는 학교를 가진 다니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주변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 연습한 친구들도 많았어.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다 보면은 거의 우리 회사는
악덕 회사.
그러니까
아니. 우리 그거는 2년만 있다가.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모른 척 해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가수 활동을 지금 3, 4년, 4년 차잖아요. 하고 있는데 정말 하면서 되게 정말 행복할 때도 많고 이렇게 다들 <laughs> 웃으면서 뭔가 힘들 때도 많겠지만 그래도 캐럿분들이 아주
<laughs>
웃으면서 할 수 있는데 캐럿분들이 계셔서
멤버들한테도 진짜 고맙다고 말하고 정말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진짜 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같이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한편으로 한 컷으로 질리지도 않나 봐. 오늘도 집에 너를 들고서 네 입모양 따라 대사를 외워봐. 아주 잘 찍은 너 한 편, 너 한 편.
나왔다. DK 빠르잖아 이게.
나왔다.
이거 어떻게 피하기 있나요? 피하기?
아, 피하기.
피하기. 오케이, 오케이. 피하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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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라, 빨라.
피하기 인정.
네, 피하기 인정. 피하기 인정.
인정돼요.
자, 다리만 굳으면 피하기 인정. 안,
왜, 아니, 뭐야,
아, 이거 약간 보컬팀 하나 반칙을 했어요.
뭐야?
나도 모르게 소리가 나. 네, 보컬팀 반칙을 잘 쓴단 말이야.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이건 속았어.
아, 야, 이거.
너스레 이거.
대단해, 대단해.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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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보.
니가 졌어. 니가 이겼어. 야, 뭐야?
안 돼야지. 무효입니다, 무효입니다. 놔주세요. 무효예요 이게.
피하기 있다고 해서.
서로 당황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과학에도 다 무조건 반사예요.
서로 당황했기 때문에.
무조건 반사 뭔지 알아요?
가위바위.
무릎 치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애교 하우싱 유지 컴배 들어봐 나 안 들어봤다 유다야. 이야이야.
너무 맛있다. 엄마는 아빠만 맛있는 거 해주고. 너무하네 엄마. 이번에 맛있을 거야. 내에서 자신의 외모 순위를 솔직하게 말하자면 아미는 어떻게 생각해? 6위. 6위. 왜? 그냥 6위 같은데.
아니야, 형은 top 3야.
누가 이렇게 부석부석대니?
엄마, 응? 이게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이거 어지럽힌 거지.
아, 잠깐만. 나 봐봐, 멋있어. 나 봐봐. 멋있네. 잘 어울려. 이 배추에 굵은 소금 4스푼 뿌리고 소금 소리가 이렇게 컸어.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드디어 이러니까 진짜 죄수 같은데. 또 하필이면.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따다 주고 싶은데 울고 싶지 않아.
울고 싶지 않아. 아주 nice.
아주 nice. 따바라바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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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nice. 그렇습니다.
아주 nice네요.
박수라는 곡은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즐겁게 들으시고 같이 박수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니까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논이 머리가 되게 커요.
안 그래도 근데.
시작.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짝. 이때다 싶으면 저 박수 짝짝짝짝. 여기저기 이리 오지 우리끼리 신이 나지. 이 노래 끝까지 저 박수 짝짝짝짝. 우 짝짝짝. 같이 우 짝짝짝짝.
아, 네.
좋습니다.
완벽하네요.
많이 봤어요, 저는.
많이 봤어요.
네.
엄마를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난 가만히 있어도 귀엽거든.